넣어볼까? 다른 데, 다른 데.
저한테.
그렇지. 얘는 어디다 둘 거야?
이건 누구 들어있을까? 한번 찾아봐.
우와, 이거는
엄마, 누구 들어있을까 봤어?
밑에 누가 들어있을까?
도대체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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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와.
또, 저기 안에 누가 들어있을까?
이 등이가 뾰족뾰족한 공룡이야, 얘는. 아, 걔야? 걔를 한번 그럼 그대로 다시 넣어볼까? 어? 똑같아. 맞다, 맞다. 이 공룡.
맞다, 맞다, 맞다.
어. 예?
날개가 저는 날개 두 개 같아.
아, 그랬어? 여기 봐봐. 여기 봐, 보면은, 어, 얘들은 바닷가에 절벽에 산대. 바닷가 절벽.
바닥에 좋은데.
음, 바닷가 절벽에 산대요.
어? 이거 우리 어디서 많이 본 공룡인데? 어, 그거랑 조금 다른 것 같아. 여기 봐봐. 여기는 이렇게 나뭇잎 같이 이런 비늘 같은 게 있어. 그거랑 비슷한 공룡 봤는데?
오, 맞다.
오, 맞다!
스테고사우루스를 이겸이가 발견했지?
이것도 맞다.
맞다, 맞다.
이것도 맞다. 이거랑 똑같고. 어디다? 이것도 맞고 똑같아.
오, 맞다. 똑같아.
티라노사우루스.
우와.
얘는 뭐야? 얘는 뭐야?
얘는 다 티라노사우루스래. 여기 봐봐. 티라노사우루스라고 적혀져 있어.